말씀인 역대하 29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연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역대기 기자는 열왕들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을 구별하고 평가할 때 기준이 되는 왕은 항상 다윗이었고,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라고 칭찬을 받은 왕은 성전과 예배와 유월절을 회복한 히스기야와 요시야뿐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히스기야 왕의 행적을 살피며 개혁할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열왕기에서 단 4절로 축약되어 있는 히스기야 왕의 종교개혁을 역대기에서는 29장에서 31장까지 무려 84절로 확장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의 이와 같은 종교개혁은 그들의 평온한 시기에 이루어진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점점 강성해진 앗수르의 침략이 임박해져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국가적 상황 가운데 히스기야 왕은 군대를 정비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한 줄 아십니까? 여호와의 성전을 정화하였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여호와의 성전 문들을 수리하고 레위 사람들을 통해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제거하며 성결케 하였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지금의 상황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지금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하나님을 버리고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하는 분향과 번제를 드리지 않음으로 인해 진노가 임했다. 그들의 열방으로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고 조상들의 칼에 엎드러짐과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의 사로잡힘을 우리가 똑똑히 보았지 않느냐 하였습니다. 히스기야 왕에게 지금의 위기는 단순히 그들의 국방이 약해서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은 그들이 하나님을 등졌기 때문이요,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온전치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 문제가 있는 것이고 거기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히스기야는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에게는 성전을 성결케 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여호와와의 언약을 세우고자 하는 열정이 있었는데, 그는 지금까지 임했던 이 맹연한 하나님의 진노를 이제는 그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컸던 것입니다.
그 마음이 내게 있노라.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다시 이행함으로 인해 그 나라를 회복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향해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특별히 구별된 직분자인 너희들이 어리석게 행동하지 말고 스스로 움츠러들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마땅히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서 있어야 하고 지켜야 할 그 자리, 그 위치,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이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지요. 히스기야 왕은 그와 같은 침략의 위협 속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케 하였고 수많은 번제와 화목제를 온 백성들과 함께 즐거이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36절을 보시면 이 일이 갑자기 진행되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심으로 인해 백성들의 제사의식들이 정말로 순조로웠으며 이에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나라가 존폐 위기에 놓여 있을 때에 그는 성전을 성결케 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마땅히 자신들이 있어야 할 그 위치에 서 있고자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혹시 개인의 문제건 교회 공동체의 문제건 모든 문제의 원인을 자신이 아닌 다른 것에서 찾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자신이 아닌 물질, 사람, 프로그램 혹은 불운 등으로 떠넘기고 있진 않으십니까? 하지만 이제는 하나님 앞으로 나와 하나님 앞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서 있어야 할 바로 그곳으로 돌아가시고 바로 그곳에서 신앙을 개혁하고 예배를 개혁하고 삶을 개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마땅히 우리가 서 있어야 하는 바로 그곳에서 회복의 역사가, 개혁의 역사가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